네, 안녕하세요. 코인 쉽게 하는 남자 코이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분석해볼 코인 넥스페이스 코인입니다. 금일 넥스페이스 코인은 비트코인의 0.2%가량 반등에도 불구하고 현재 1.4%가량 조정을 받고 있는데, 제가 금일자 영상은 이 넥스페이스 코인 때문에 조금 급하게 구독자분들께 정보 전달 사항이 있어서 영상을 찍게 됐는데, 제가 금일자 새벽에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이 넥스페이스 코인은 단기적으로 재단 측에서 ETF 승인 관련해서 공시를 띄울 것이다 라는 정보를 입수해서 좀 급하게 영상을 찍게 됐고, 제가 분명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 한 가지는 넥스페이스 코인 이 한 가지 소스로 인해서 현재 부근에서 최소한 100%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와줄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제가 넥스페이스 코인 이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를 구독자분들과 같이 보면서 ETF 승인 관련 날짜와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정확하게 내부 자료 보면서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매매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론으로 넘어와서 제가 ETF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조금 ETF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ETF란 국가 차원에서 이걸 안전자산으로 인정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거는 즉 주식과 펀드와 똑같이 지금 요 두 개와 똑같이 안전한 자산으로 인정을 하겠다라는 뜻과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된다면 이 접근성이 매우 용이해지고 기관 투자자들이 대거 유입이 되면서 거래 대금이 저절로 상승이 되며 해당 코인의 가격이 폭발적으로 반등을 줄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ETF가 승인된 해당 코인은 안전하고 효율적인 투자가 가능해지는데, 여기서 안전이란 다른 비트코인들에 비해서 등락폭이 매우 적어지고 ETF가 승인된 시점의 가격에서 큰 폭의 변동성이 없어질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효율적인 투자란 만약에 이더리움이 ETF가 승인이 되었다면 이더리움에 직접적인 투자를 하지 않더라도 이더리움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한 코인에 투자를 하더라도 간접적으로 투자가 가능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상장 폐지의 위험군에서 완벽히 벗어난다 라는 장점이 있어지는데, 현재 국가에서 인정을 하는 코인이다 보니까 상장 폐지를 거래소에서 직접 할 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래소가 아닌 국가에서 이 상장 폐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상장 폐지 위험군에서 완벽히 벗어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ETF가 지금 현존하는 비트코인 시장의 가장 큰 빅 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ETF가 승인이 되든 안 되든 이 기술력을 인정받아서 승인대에 올라간 것 자체가 큰 폭의 반등을 보여줄 수 있는 큰 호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제가 오늘자 재단 측에서 직접 입수한 공식 문서 두 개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현재 이 두 문서 같은 경우는 제가 미국 트레이딩 팀에서 12년 동안 일을 하면서 직접적으로 재단 측에서 가져온 문서로 이 정확도만큼은 거의 99% 확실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 문서에 나와 있는 것들은 SEC에서 ETF가 승인되는 일정과 그리고 재단의 하반기 목표가 그리고 ETF가 승인될 당시 투자를 약속했던 기관들이 적혀져 있는데 현재 이 기관이라고 하면 정말 전 세계적인 기관들이 있기 때문에 현재 ETF가 승인이 된다면 정말 폭발적인 반등은 따놓은 당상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 lock-up 물량 해제 날짜와 소각 수량, 소각 날짜까지 정확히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 문서에 나와 있는 일정대로 조금 움직이면은 수익을 좀 보다 편안하게 가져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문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모자이크 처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제가 아무래도 이게 공식 문서다 보니까 현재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발표할 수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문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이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로 따로 요 두 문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떠한 금전적 요구, 가입 요구 절대 때려 죽여도 하지 않고 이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이지라고 남겨주셔서 요 문서 가져가서 좀 일정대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00% 무료지만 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마디씩은 뭐 돈 들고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구독자분들 문자 보내시기 편하시라고 이렇게 제 영상 더보기란 눌러주시면 이렇게 링크가 걸려 있는데 요 링크 클릭하시고 요 문자 보내기 눌러주시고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문자가 보내지시니까 편하게 이렇게 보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큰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 제가 100% 무료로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고 있고 현재 이렇게 많은 분들이 꽤 많은 수익을 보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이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어떠한 금전적 요구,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는다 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현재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충분히 대응을 해드리고 있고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이렇게 정확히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리겠고 현재도 제가 이렇게 지금 매수가, 매도가, 기관과 투자 금액까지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시거나 계속해서 손실을 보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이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때려 죽여도 하지 않는다, 절대로 하지 않는다라고 약속을 드렸지만 구독자분들도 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응원 댓글 한 번씩은 다시금 말씀드리지만 돈 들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꼭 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